Terrible things have happened. Where do I even begin? You are perfect. Too perfect to lose. You're in grave danger. She's watching your every move. So you better be careful. Mommy doesn't like guests. A new playmate! It's been so long.
안녕하세요, 만제박입니다. 밖에 소리가 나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 앞에 보셨을 때 <clears throat> 기침소리도 양해해주고요. 그리고 목소리도 양해해주세요. 어쨌든 앞에서 볼 때 허기워기가 두 번째 시리즈로 나왔습니다. 일단 추측을 해볼게요. 추측은 새로운 허기워기가 나왔던 건데요. 새로운 허기워기가 거미처럼 생겼는데요. 마지막에는 거미줄의 나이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무슨 통로에서 초록 허기워기, 키시미시랑 허기워기가 나온 거예요. 그건 허기워기가 불러한 거예요. 제 생각에는 전에 빨간색이랑 파란색 그랩을 허기워기랑 키시미시가 불러낸 뜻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엔 초록색 그랩이 썼으면 이제 초록색 허기워기라는 거. 다른 그래펫에 나오면 그 색깔에 알맞아 그 허기워기가 나온다는 거죠. 두 번째 추측은 바로 그거 CCTV예요. 왜냐면 파피가 하는 말은 그녀는 모든 걸 지켜보고 있어 하는 거니까, 원래는 CCTV가 정상이지만 나중에는 갑자기 변한다니까요. 그거 색으로. 붉은색으로. 그러니까 제 추측은 CCTV를 고장나서 그 거미를, 그 허기워기를 못 보게 만드는 거죠. 제 추측입니다. 세 번째는 파피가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파피가 도와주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그 문을 열어줘가지고 도와주는 것 같아요. 딱 봐도 파피 목소리랑 닮았어요. 제 의견이고요. 파피가 도와주는 이유는 저도 딱히 모르지만 그건 뭐 해봐야 하는 거죠. 네 번째. 그리고 여기에 언급이 하나 있는데 키시미스, 파피의 엄마, 엄마는 손님을 원하지 않아. 이렇게 하니까 그 키시미시가 나오는 것 같아요. 키시미시가 나와서 허기워기가 부활해가지고 키시미시랑 그 초록 허기워기랑 같이 걔를 묻히는 거예요. 걔 먹으려고. 그리고 마지막에 분홍 허기워기가 나오면서 거미가 나오면서 정말 오랜만이야. 그리고 전에 사람이 왔던 거를 증명할 수 있는데요. 전에 사람이 왔던 이유는 제 생각에는 그 1편의 상자에 초록색이 있는데 그건 한 개밖에 없어서 떨어뜨리다가 개가 잡아먹어가지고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개를 떨어뜨려요. 제 마지막 추측은요. 마지막 추측은 허기워기가 어딘가로 잡혀갑니다. 제 생각에는 그 분홍색 거미가 힘을 완전체 얻지 못해가지고 허기워기의 힘을 뺏어가지고 살짝 뺏어가지고 허기워기는 반만 힘이 남고 걔는 힘이 아주 세가지고 사람들이 잡아먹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는 키시미시는 손님을 원하지 않고, 두 번째는 정말 오랜만이라고 한 거미고, 세 번째는 새로운 허기가 나오고, 네 번째는 새로운 그래픽이 나오면 새로운 허기워기도 나온 거다. 똑같은. 제 추측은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추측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빠이용.